네, 오늘 배울 두 번째 동작은요, 바로 덤벨을 이용한 스윙 운동입니다. 일명 덤벨 스윙이라고 하는데요. 보통은 캐틀벨로 스윙 연습을 가장 많이 하시는데 무게가 조금 무겁거나 아니면은 집에 덤벨이나 아니면 캐틀벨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내 무게에 맞춰서 도구를 활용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이 동작은요, 허리가 많이 아프시거나 아니면 디스크 질환이 좀 심하신 분들은 좀 자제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 동작은 보통은 이제 무게가 조금씩 올라갈수록 난이도가 높아지는데요. 지금 동작은 가벼운 삼 킬로그램로 가볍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기립근 강화와 전체적인 코어 근육을, 주변 근육들을 자체적으로 강화를 시켜주는 동작이니까 천천히 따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발은 어깨 한 일 점 오 배 정도 넓이로 좀 넓게 벌려주시고요. 덤벨은 끝에, 끝에를 잡아가지고 무게중심이 한쪽으로 쏠릴 수 있게끔 내려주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쿼트 동작처럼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덤벨을 엉덩이 뒤쪽으로 보냈다가 들면서 차렷, 내렸다가 후, 마시면서 뒤로 내렸다가 후, 후, 호흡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들이마시면서 후, 내렸다가 후. 이 동작을 하실 적에 유의할 점이 하나가 있는데요. 바로 반동을 이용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. 반동이란, 자, 처음 하시는 분들 무게랑 이 동작을 하실 적에 그냥 출렁출렁 이렇게 해서 반복적으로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음, 반동으로 인해서 근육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가 없는데요. 이 동작 하실 적에 천천히 내리셨다가 차렷 하시면서 복부에 힘 주시고 기립근에 힘 주시고요. 내렸다가 차렷, 내렸다가 차렷. 살짝씩 일, 이 초씩 차렷 하시면서 멈춰주시는 게 포인트예요. 자, 이 동작 측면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번 따라해 볼게요. 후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이 덤벨 스윙은 전신을 사용하는 운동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웜업 운동으로도 도움이 많이 될 수 있고요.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코어와 기립근을 동시에 단련을 시켜줄 수가 있으니까 보다 더 허리를 강화시키는 거에 더 지나쳐서 더 튼튼하게 강화를 시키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덤벨 스윙 할 적에 이제 다리 폭을 좀 넓혀서 진행을 하시게 되잖아요.
기본적으로는 밑에 떨궜다가 처음에는 차렷, 천천히 구분 동작으로 해가지고 어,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도록 할게요. 이 동작을 하실 적에 내 동작을, 내 자세를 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, 거울 앞에서 따라 하시고요. 조금 이 자세가 좀 익숙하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팔을 깊게 넣었다가 스윙을 조금 더, 스윙의 각도를 더 크게 주시면 되는데요. 측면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일 단계는 기본 동작입니다. 다리 밑쪽으로만, 뒤쪽으로만 살짝 들어갔다가 차렷. 몸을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용하는 전신 운동이기 때문에 조금 더 호흡량이 많아지고요. 그럼으로써 운동의 에너지 효율성은 더 높아집니다. 이 동작이 좀 숨이 많이 차시죠? 저도 숨이 찬데요. 숨이 차시게끔 하시는 분들은 잘 하신 거예요. 아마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 맺힐 거예요. 저도 지금 온몸에 열기가 나는데요. 이 동작 삼 세트 반복을 하시고요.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요, 어, 덤벨 스윙은 좀 넘기시고 이 동작은 허리가 조금 더 강화가 된 상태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허리가 많이 아프신 분들은 다음 동작을 먼저 따라 하시도록 할게요. 반동이란, 자, 처음 하시는 분들 무게랑 이 동작을 하실 적에 그냥 출렁출렁 이렇게 해서 반복적으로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음, 반동으로 인해서 근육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가 없는데요. 이 동작 하실 적에 천천히 내리셨다가 차렷 하시면서 복부에 힘 주시고 기립근에 힘 주시고요. 내렸다가 차렷.